좋은 아침입니다.
아침 드시고 오늘도 건승 기원입니다.
야, 아침부터 이거 활발하네 이거. 굿모닝입니다.
저는 오늘부로 브이아이피 방으로 갑니다. 여러분 건승하세요.
<laughs> 브이아이피 방? 브이아이피 방은 뭐가 다른 거예요?
브이아이피 방은 가입비가 있다고 하더라고요. 한 달 안에 수익률 오백 퍼센트 안 될 시 전액 환불해준다고 하고 리딩 시간 자체도 길고 되게 자주 한다고 하더라고요.
어. 아, 한 달 안에 수익률이 충족이 안 되면 환불을 해주면 굉장히 좋은 조건이긴 하네요.
그쵸, 그쵸.
아, 좋긴 한데 이거 어제 정도로 두 배만 돼도 이게 그래 뭐 만족이지. <laughs> 야, 씨, 그래. 아, 저는 욕심 없습니다. 하루에 딱 두 배만, 두 배면 저는 만족합니다. 제발 선생님들.
네, 고객님. 대신 리딩방으로 일하실 때나 수익률 오백 퍼센트가 안 되면 전액 보장을 해드리고요. 개인적으로 하신 거는 보장이 안 되니까 그 부분만 인지를 잘 해주시면 됩니다. 네네. 네, 가상계좌 보내드릴게요. 네, 입금해주시면 됩니다. 네, 감사합니다.
야, 그냥 아주 돈이 쭉쭉 들어오는구나. 야, 근데 이거 다 가입 안 할 것 같은데 가입을 한다?
아, 그니까. 아, 이번 거는 우리 인생 졸라 많이 받을 것 같은데.
아, 이번에 뭐 사지? 차나 살까? 여보세요?
예, 안녕하세요. 강창혜 씨 맞으시죠?
네. 근데요?
그 일전에 강남에서 스웨디시 가셨었죠?
예? 근데요?
그 일전에 방문해 주셨을 때 저희가 벌이가 좀 안 돼서 실장들 시켜서 각 방에다가 내장 카메라를 설치해서 본인이 저희 업소 아가씨한테 서비스 받고 마무리 사정한 영상 촬영 좀 했었습니다.
병 새끼들 내가 누군지 알고 재밌네. 예, 그래서요.
아, 저희가 흥신소랑 같이 연계되어 있다 보니까 본인 가족 지인들 연락처가 확보가 된 상태에서 전화를 드린 거예요.
그래서 뭐 어떡하라고요?
아, 지금 사태 파악이 아예 안 되시는 것 같은데 사태 파악을 좀 되게 가족 회사 사람들 열 명 정도만 단톡방에 초대해서 뭐 영상 하나 올려줄 테니까 우리 같이 보면서 뭐 지저분하게 얘기 한번 해볼까요?
예, 예, 하세요, 하세요. 야, 야! 당신아! 내가 누군지 아냐?
아, 제가 지금 장난치는 걸로 보이세요?
아, 하라고! 야, 해봐. 어? 야, 해. 끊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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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끊어. 동종업계 사람한테 하고 있어. 아, 예의 존나 없네, 이 새끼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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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강창희! 아씨. 야, 너 뭐야? <laughs> 와, 씨. 아, 씨. 오케이. 아, 씨.
뭐가?
<laughs> 아, 야, 카톡 봐봐. 아, 씨.
뭐를 보라는 거야? 어? 어, 씨! 아, 씨.
아, 씨. <laughs> 야, 너 씨, 엄마만 갔었냐?
오.
아, 또 뭐라고, 씨.
어.
새끼.
아, 지워!
아, 야, 왜? 존나 웃기네, 씨.
아, 꺼져! 야, 꺼져! 꺼져!
와, 아, 씨.
꺼지라고! 야, 꺼져, 꺼져. 아, 지울게.
아, 병신 새끼.
아, 지워!
아, 뭘 지워, 씨. 야, 언제 갔었냐? 어, 씨, 언제 간 거야, 이 새끼.
아, 씨. 아, 아까 진짜였네, 그게. 아, 아이씨.
다시 봐봐요. 뭐요?
안 꺼져?
여기 잘 여기서 어.
꺼져, 꺼져. 일해라고! 아, 형 근데 좋은 데 같은데. 아,
아, 못 드려요.
해, 일해. 아, 씨발. 두 번째 가는데, 아, 그거 진짜였네, 전화. 아, 좆됐다.
좆됐네, 이거.
아, 지우라고 빨리 뭐해. 그걸 왜 봐, 계속.
아씨. 아, 존나 웃기잖아.
아, 지워, 씨발.
아, 나와.
아, 병신아, 그걸 왜 봐, 계속.
아, 아, 잠깐만.
내놔, 빨리. 아, 지우라고.
저희 텔레방에 버려요.
아이씨.
네, 외출 가실 때 저희도 데리고 가세요.
아이,
거기 어디에요? 저 안 가지고.
조용히.
아, 아, 이거 안 해?
안녕하십니까.
야, 창이야, 너 뭐야, 영상?
네? 아, 거기 또 형님한테. 아, 그, 혹시 전화하는데 가짜인 줄 알았는데 진, 진짜로 이 새끼들 올려고.
야, 야.
네.
어디 걔 족보도 없고 후진 날 같게 가가지고 이딴 걸 시켜오는 거야. 좋은 데 가야지. 응?
아, 근데 이 새끼 가짜로 진짜 올려버려서 아, 이거 어떡하지?
하, 이 새끼 그냥 이거 보필한다는 새끼. 아, 이런 거나 걸려 그냥. 어?
아, 근데 몇 명 안 본 것 같긴 한데 지금 빨리 지금 나가야 될 것 같은데.
어딜 나가? 뭐 가서 전화, 뭐 전화해서 돈 입금해준다 하게?
아니, 뭐 그런 건 아닌데
전화 없네?
전화 좀 하고.
아니, 받아, 여기서.
여보세요? 어, 아, 엄마, 그거 나 아니야. 어. 나 아니라고. 그거 딥, 딥페이크야, 딥페이크. 그냥 그냥 그거 단톡방 나와. 그거 아니야. 어, 그거 끊어. 다시 일, 일, 일하고 있어.
연예인도 누가 누가 딥페이크?
야. 그?
아,
아, 이래. 에휴, 그래서 어떻게 하냐.
그래서 뭐 지우라고 해야 되지 않을까? 저도 같은 업종이라 가지고.
아니, 가서 돈 입금해준다고, 뭐, 같은 업종인가 돈 입금해준다고 하게?
아니, 같은 업자들끼리.
그래, 씨, 같은 업자 봐주겠냐? 어? 내가 뭐라 했어, 너? 네가 돈 입금해준다고 해도, 입금해도, 이 새끼는 안 줘. 일 차, 이 차, 삼 차, 네 돈 나올 분량 없을 때까지 그 새끼들은 절대 안 줘. 그래서 퍼뜨리겠지.
음, 그럼 어떻게 합니까?
뭘 어떻게 해. 그냥 단톡방 다 초대할 때, 이 새끼들 다 초대할 때까지 그냥 한 미친 되는, 말, 되고 마는 거지, 뭐, 그냥. 응? 그니까, 야, 가려면 좋은 데를 가지. 어디 병 같은 데 가서 이런 거 찍혀가지고, 씨, 뭐 하는 거야? 시 앞에서 안 부끄럽냐? 어? 야, 야, 근데 언제 간 거야?
예. 그, 저, 저저번 주 그 외출 때, 저저번 주요.
저번 주? 저저번 주? 아, 저번 주 할머니 돌아가셨지?
네.
아, 깜빡. 어? 이래. 아, 이래. 이래. 늦지 말고, 씨. 늦지 말고 일하라고.
네. 아, 아, 아.
이래!
네. 보십시오. 장난치잖아요? 어?
뭐요?
왜요?
뭐야?
장난쳐?
아니 뭐가?
뭐가요? 아, 아니, 아니, 죄송해요. 뭐 안 좋아. 꼴값 떨지 마지. 죽여버리기 전에. 너 안 갔어?
전 못 나갔는데.
아니, 너 가봤잖아, 너도. 혹시나, 남자 새끼들끼리.
아니 걸, 걸 찍히진 않아.
아이씨, 진짜 이거. 아니 무슨, 아 리딩 왜 이래 이거. 아유 씨, 처음에 뭐 빡세게 해주고 이거 씨발 깨자 깨자 이거 씨. 아, 왜 제대로 안 해주는 거야 이거. 하, 전화해볼까요? 네, 여보세요?
아, 네, 고객님.
아, 그 브이아이피 방 가입 문의 좀 하려고 좀, 예, 전화해봤거든요.
아, 네네.
그, 한 달 수익률 오백 퍼센트씩 그, 안 되면 전액 환불 보장 맞죠?
네, 그렇습니다.
가입비가 얼마나 할까요?
네, 오백만 원이세요.
아, 오백이요? 아, 좀 그 금액이 커서 조금 부담이 좀 되네요.
그 고민이 되는 건 이해가 되지만 그 이상의 수익이 보장되기 때문에 그 하시면 후회는 없으실 거예요.
네, 그러면 뭐 가입할게요. 예, 예. 그 계좌번호 남겨주시면, 예.
네, 그럼 가상계좌 보내드릴게요.
네, 바로 입금할게요. 예, 바로 좀 초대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하, 오백만 원이면 이거 크긴 한데, 이거 무료방도 뭐 수익이 꽤 괜이긴 한데 브이아이피는 뭐 오백 퍼센트 보장이니까 일단 뭐 가입비부터 회수하자. 그래, 하자. 오케이.
네, 입금 완료됐습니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자, 이제 일들 하자.
예.
다들 단독방에서 분위기 띄우고. 아, 오늘은 내가 세 배 정도 따게 해줄 거야, 저 새끼. 그 뿐만이 아니라 다른 방들도 계속해서 흔들어주고 가입시키고 돈 입금하게 하고. 어? 지금부터 입금되는 돈 다 니들 거야, 알았어?
네.
오케이, 화이팅! 움직여!
네, 화이팅.